보시면 몇 번이냐면 여기 73쪽에 578. 원문제 여기 578 한번 하겠습니다. 578. 여기 아까 73쪽에 578번. 여기 보세요. 578번 보시면 나봐. 이렇게 x 곱하기 x 플러스 1, x 플러스 2, x 플러스 3 이렇게 있죠. 마이너스 15를 인수분해하래. 인수분해는 곱의 형태인데 얘가 인수분해가 안 된 거예요. 여기는 곱의 형태지만 여기 빼기가 있기 때문에. 얘를 인수분해해라. 맞아요? 그럼 얘를 인수분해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다 전개해서 뭐 하셔야 돼? 뭐 하셔야 돼? 다 전개해서 뭐 해야 돼?
인수분해?
인수분해를 하는데 이거 다 전개하면 몇 차식 나와? 4차식이야. 그럼 이 4차식은 내가 인수분해를 못 하잖아. 우리는 할 수 있는 게 몇 차식이야? 2차식, 2차식.
1차.
1차 아니면 2차잖아. 그럼 2차로 다시 뭐 하라는 거야?
뭐라?
치환하거나 뭐 하라는 거야? 4차식을 2차식으로 돌려서 인수분해 하라는 거야. 근데 이걸 다 전개하기가 어때요? 굉장히 복잡하죠.
힘들어요.
맞아? 그래서 얘를 전개하면서 치환을 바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 그걸 생각해내는 거야. 어떻게? 짝꿍을 만드는 거야. 둘둘 짝꿍. 그럼 짝꿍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 여기 잘 봐. 짝꿍은요, 둘둘 먼저 전개하면서 공통 인수가 나오게 이제 내가 인수분해를 하겠다는 거야. 이 전개를 하겠다는 얘기거든. 그럼 여기 숫자가 얘는 뭐예요? 0이죠.
네.
x, 그냥 x밖에 없죠. 여기는 뭐예요? 플러스 1, 얘는 플러스 2, 여기 3이에요. 맞아? 둘둘 짝꿍이 되면서 뭐 해야 돼? 숫자의 합이 같아지는 것끼리 뭐 하시면 돼? 전개하시면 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얘는 뭐예요? 얘가 뭐예요? x 플러스 뭐랑 같아요?
0.
0이랑 같잖아. 그치? 여기 상수항이 0, 여긴 상수가 1, 여긴 상수가 2, 여긴 상수가 3. 맞아요? 그럼 둘둘 더해서 같아지는 거. 그럼 둘둘 더해서 같아지면 이렇게 더하면 3, 여긴 3.
0이랑 3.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가 x지만 선생님 얘하고 얘가 짝꿍이에요. 왜? 얘하고 얘를 전개하고 얘하고 얘를 전개하면 뭐가 나온다? 공통 인수가 나와. 공통 다항식이 나온다 이 얘기야. 됐냐? 왜? 숫자의 합이 같으니까. 얘는 x 플러스 0이랑 같잖아요. 0에다 3 더하면 얼마야? 3. 1하고 2 더하면 얼마야? 3. 이렇게 짝꿍이 된다라는 거를 예상하고 전개해 주는 거야. 4개를 한꺼번에 할 수는 없으니까. 이해돼? 그럼 신기한 게 나와. 봐봐. 얘하고 얘를 전개하면 뭐 나와? x제곱 플러스 3x. 이해돼요? 맞아? 이렇게 둘이 짝꿍으로 전개하면 뭐가 나와? x제곱 2x x 더하면 얼마? 3x. 이해가 돼요? 그 다음에 1하고 2 곱하니까 2. 마이너스 15. 여기서 뭐가 보여요? 반복되는 다항식이 보이죠? 치환을 바로 할 수 있다는 얘기지. 누가 반복돼요? x제곱 우리 했던 내용이지.
X제곱 플러스
얘가 여기 반복되잖아. 그럼 얘를 뭘로 치환한다? A. 얘가 돼? 그럼 어떻게 돼? A 곱하기 뭐예요? 가로 열고 A 플러스 1. 마이너스 15. 알겠어요? 우리가 했던 유형이 되는 거야. 그럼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돼요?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15죠. 오케이? 돼요, 안 돼? 그래서 얘를 뭐 한다?
인수분해 2차식이니까. AA 뭐예요? 5, 3. 여기 뿔마. 이해돼요? 그럼 얘 인수분해 어떻게 되죠? A 플러스 5 곱하기 A 마이너스 4. 이해가 되세요? 그럼 A를 뭘로 돌려줘야 돼? X제곱 플러스 3x로 다시 돌려줘야죠. 치환한 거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이렇게 x제곱 뭘로 돌려줘? A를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5.
플러스 3x 플러스 왜요?
됐어요? x제곱 플러스 얘를 x제곱 플러스 3x로 돌려주면 마이너스 4.
3x 마이너스 3.
그럼 얘네가 인수분해가 안 되지 이제 딱 보면. 그럼 인수분해 끝난 거예요. 여기서 인수분해 되면 더 해줘야 되는데. 느낌 와요? 그래서 여기 인수분해하면 몇 번이다?
3번.
3번 이렇게 되는 거야. 둘둘 짝꿍을 만들어서 먼저 전개하시는 거야. 알겠어요? 풀이 쓰세요. 아, 누구랑 누구랑 먼저 전개해야지 공통 다항식이 나올까? 얘하고 얘가 짝꿍이야. 얘하고 얘 짝꿍이야. 그래서 전개. 됐죠? 그래서 x제곱 플러스 3x를 뭐예요? A로 뭐한다? 치환해서 인수분해하는 거야.
네, 에어컨.
너무 추운데.
에어컨이 꺼졌어? 지금?
아니, 제가 껐어요.
아니, 진짜 추운데.
연우가 춥다 해서 제가 꺼줬어요.
좀 더.
온도를 올려줄게. 해봐. 아니, 얘가 좀 고장이 나가지고 이게 온도를 좀 올려줄게.
추운데. 이 아래 있는 것도 풀어요.
아래에 있는 거 뭐 하세요? 풀어야겠죠? 둘둘 짝꿍해서 해보세요. 이제 579, 580, 581. 내가 581을 하나 더 해줄게. 너네가 두 개만 하면 되겠다. 너 이렇게 무릎 시꺼매져. 그럼 나중에 안 돌아와. 얘야.
네.
나중에 후회해.
아래 풀어요?
풀라고.
이상해요.
네. 뭐 이상한데.
둘둘 짝꿍을 지어서 전개하시면 돼요. 짝꿍 못 짓니?
네.
숫자의 합이 같아지는 것끼리 둘이 먼저 하라니까?
거기까지 했는데 뭐야.
아니야.
아니, 했다고.
어, 어때요?
다시 해야. 어?
뭐.
그래.
선생님 요거 하나만 더 해줄게요. 58 몇 번이야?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풀면 되는데 581 한 번만 해볼게. 나 봐. 581 이렇게 하는 거야. 선생님 봐. x-5, x-3 생각의 흐름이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걸 다 전개할 수 없구나. 맞아? 인수분해하라니까 덧셈이 있으니까 이걸 곱의 형태로 나타내야 되는데 이거 네 개를 다 한꺼번에 뭐 할 수 없다.
경계.
전개할 수 없구나. 그럼 둘둘 짝꿍 지으라는 문제구나. 이해돼? 근데 둘둘 짝꿍 지을 때 전개하면서 어떻게 공통 다항식의 형태가 나와야 돼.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 그랬지? 여기 숫자 마이너스 5 여기 봐. 아 3 1 3. 그럼 둘이 더해서 같아지는 애가 누구지? 누구랑 누구랑 더하면 같아지지?
얘랑
마이너스 5랑 3이 짝꿍이겠네. 더하면 얼마? 마이너스 2. 얘도 뭐예요? 더하면 마이너스 2. 이해가 돼요?
네.
그러니까 얘 짝꿍이 누구라고요?
쟤랑 쟤.
얘라는 거야. 알겠어? 만약에 더해서 같아지는 애가 없으면 곱해서 같아지는 애를 찾으면 돼. 알겠냐? 그게 더 어려운 문제가 되는 거야. 그러면 내 짝꿍 일로 와. x-5, x 플러스 3. 맞아? 돼, 안 돼? 그럼 얘 짝꿍이 누구야? x-3, x 플러스 1 얘네끼리 짝꿍이고 더하기 36이야. 그래서 짝꿍이 되는 애들끼리 먼저 뭐 한다라는 거야? 전개하는 거야. 얘가 돼요? 그럼 이렇게 둘이 전개하면 어떻게 돼요? x제곱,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5x 뭐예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5. 이해가 되니? 둘이 또 곱해주면 어떻게 되죠? x제곱 뭐예요? 플러스 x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x. 공통이 나오잖아. 그 다음 마이너스 3 플러스 36. 이해돼요? 그럼 공통 다항식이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어요.
누구죠?
A.
얘죠. 얘를 a로 치환하는 거야. 5이 알겠니? A. 이해돼요? 알겠어? 호빵 알겠어? A, A. 제일 중요한 거 이제 A. 그럼 a로 치환해서 다시 뭐 해야 돼? 전개를 해주셔야죠. 그래서 다시 인수분해 할 거니까 이 36까지 합쳐서 이제 곱의 형태 나올 거니까. 전개하면 어떻게 돼요? 얘를 일로 갖고 갈게. 어떻게 돼요?
A제곱 마이너스 10.
A제곱 뭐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18A.
마이너스 얼마야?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15a 마이너스 18a 맞아?
8A. 네.
플러스 얼마?
35.
45 플러스
45.
마이너스
36. 그럼 a제곱 얼마? 마이너스 18a 뭐예요?
마이너스 8 1.
81. 좋아요. 그럼 2차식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A A
A 마이너스
AA 99 마마 맞아요?
마이너스 9 마이너스 9
그러니까 A 뭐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9의 제곱이죠. 얘가 돼요? 그럼 a 돌려줘야죠. 누구로 돌려줘? A가 원래 뭐였어?
X제곱 마이너스.
그렇죠. x제곱 마이너스 2x잖아요. 그러니까 아, 선생님 얘를요 x제곱 마이너스 2x로 돌려주고 마이너스 9의 제곱이에요. 이렇게. 이해가 돼요? 인수분해 안 되니까. 이렇게. 이해가 되세요? 여기까지 정리해 오시는 거예요.